지금 뭐 굉장히 굉장한 아침인데요. 일도 해야 되고요. 자고 싶어도 못 자요. 햇빛이 씩씩해가지고. 배는 또 고파요. 난리도 아니고. 국수나 먹어야지. 좋아, 국수 한 그릇 시원하게 먹겠어요. 점심 배달 쿠팡 미션 없네. 쿠팡이랑 배민이랑 섞어서 해야겠다. 출발. 오, 배민 주문 들어왔는데? 아, 할 수 없고. 하여튼 지금 쿠팡이랑 배민이랑 다 켜놨거든요. 식당 마음대로 가볼 건데, 하여튼 당연히 돈 벌러 나온 건데요. 돈 버는 것도 중요하고 운동을 좀 해야겠어요. 몸이 좀 축축 처지는 게 안 좋다 이거. 오늘 배달이 별로 없을 건가? 플랫폼에서 미션을 달아놓질 않았어요. 그래도 그냥 하려고요. 뭔가 몸이 좀 무거운데 그냥 세상이 무너진 듯이 잠을 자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낮에 이렇게 밝을 때 자면은 완전 꼬여버려요. 차라리 나와서 씩씩하게 땀 흘리는 게 낫거든요. 하여튼 땀을 흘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문이 안 들어온다 이 말이고. 아, 그렇죠. 쿠팡 하나 들어왔다. 배민 끈다. 1번 픽업하러 갈게요. 1번 픽업지 벌써 도착해버렸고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1번 출발. 1번 배달지 도착해버렸다. 아직 다음 주문은 못 받았고요. 배민도 킨다. 1번. 벨이 안 눌리네. 아, 벨이 따로 있었구나. 얼려있다. 안녕. 주문 들어왔다. 근데 못해요. 왜 또 씩씩한 피자스쿨이 있기 때문이지. 피자스쿨 피자 안 들어가요, 배달통에. 아쉽구만. 오, 하나 잡았다. 쿠팡으로 골라서 하나 잡았어요. 배민 또 끈다. 2번 픽업하러 가겠어요. 신호가 아주 이쁘게 나있네. 신호 바로 건넌다. 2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뭐 안 됐나?
이거 맞아요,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비건
픽업했다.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계시나 보네. 근데 왜 이렇게 잔뜩 쫄아있나? 그냥 하면 돼요. 좋아질 건데. 2번 출발. 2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주문 하나 들어왔는데 할 수 있다. 받았다. 3번 받았어요. 2번 완료했다. 3번 찾으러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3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3번 출발. 뭔가 두 개짜리가 들어와 있네. 체크해보고.
할 수 있나? 아, 피자는 할 수 없다. 하나짜리 들어와 있고, 이거 할 수 있다. 한다. 4번 받았어요. 4번. 지금은 3번 배달 가는 중이고요. 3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3번 원래있다. 4번 픽업하러 갈 건데, 야, 신호 끝내준다. 바로 신호 받을 수 있어요. 신호 아주 잘 건넜고, 신호를 또 받을 수 있어. 이쪽으로 금방 간다. 신호 아주 끝내주고, 그렇지. 신호 연타로 때린다. 4번 픽업하겠어요? 픽업했다. 4번 출발을 했는데 말이죠. 배달지가 무지하게 가까워요. 벌써 다 도착했어요. 그늘로 잠깐 피신했는데 주문 하나짜리 들어왔고, 아, 이건 할 수 없어요. 배달이 아무리 없어도 할 수 있는 건 하는 거고 할 수 없는 건 안 하는 거예요. 저 두 개짜리 주문이 들어왔는데, 아, 이제 슬슬 시작됐다. 유배가 시원하게 들어왔는데 시원하게 거절했죠? 자, 4번 배달 가는 중인데 가정집이 아니라 어디 사무실이네. 물어봐야겠다.
지하 2층에 있어요.
지하 1층? 예, 지하 1층으로 가야겠다. 주문이 3건짜리가 들어왔어요. 아, 아쉽다. 할 수 없다. 안 들어가요, 이게 배달통에. 안녕하세요. 원래 있다. 배민을 켜려고 그랬는데 쿠팡 주문이 들어왔고 이건 할 수 없다. 다시 배민을 켜야겠다. 이야, 쿠팡이랑 배민이랑 동시에 들어왔네. 비교를 해보자. 더 좋은 게 뭔가? 아, 배민 안 되겠다. 쿠팡 받을게요. 배민 안 받는다. 거절. 5번 음식 찾으러 갈게요. 쿠팡으로 받았어요. 5번 픽업. 잠시만요. 아이고, 아닌가 보다. 픽업했다. 아, 5번 출발인데 너무 가깝다. 다음 배달을 받아놓은 상태면 참 신나겠는데 도착해버렸다. 금방 왔어요. 5번 초인종 꼭 눌러달라고 하시거든요. 초인종 눌렀다. 원래 또 쿠팡 배달 없으니까 배민 다시 켠다. 계속 시도한다. 오, 쿠팡 주문 들어왔네. 아, 엘리베이터라서 화면이 안 뜬다. 자, 체크해볼까? 할 수 있다. 아, 배민 배달 들어왔네. 비교해보자. 아, 안되고. 그래, 여기 받았다. 6번 받았어요. 쿠팡으로 6번. 배민 끈다.
오, 신호 났다. 빨리 가야 된다. 건널 수 있다, 건널 수 있다. 세이프. 과연 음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었으면 좋겠지만 있어도 상관없다. 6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난 얘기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픽업했다. 자, 6번 출발했고요. 자, 6번 도착했고요. 주문이 또 들어왔네. 아, 이건 할 수 없다. 6번 열려있다. 다시 배민 켠다. 오, 배민 들어왔다. 아, 쿠팡도 들어왔고 비교를 해봐야죠. 더 좋은 걸 하는 게 맞는 거죠. 아, 쿠팡 안 좋다. 그래, 이번에 배민 하나 해준다. 쿠팡 끈다. 7번 픽업하러 갈게요. 7번 픽업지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7번 출발인데 목적지가 마트네. 일단 배달 괜찮은가 한번 확인해보고. 괜찮은가 안 괜찮은가. 아, 안 괜찮다. 지금 시간 12시 40분인데요. 지금 들고 있는 거 마트에 딱 배달하고 마치면 될 것 같아요. 마트 들어가는 김에 마트 구경이나 좀 해야겠다. 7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여기서 배달 마치고 마트 구경 좀 할게요. 7번 배달 아무도 안 계시나? 예, 여기다 놔도 되죠? 맛있게 드세요. 열려있다. 생각해보니까요, 먹을 걸 살 필요는 없어요. 왜냐, 오늘 먹으려고 꺼내놓은 거 있거든요. 지금 해동 중인 게 있어가지고 갈비탕 그거 먹으면 되고 그냥 구경이나 해야겠다. 스코어는 한번 체크해야죠. 쿠팡으로 6건 17,755원이고 배민으로 2,300원인가? 하여튼 그렇거든요. 2만원 딱 넘겼다. 잘했다. 7건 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보조 모니터예요. 보조 모니터. LG 건데 현존하는 보조 모니터 중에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비싸요. 난 그냥 적당한 걸로 샀는데 만족한다. 이야, portable 스크린 대단하네. 49만 9천원. 오, 스펙이 괜찮은데? 터치 스크린도 되고 무선도 되네. 그렇지, portable이면 무선이 된다는 얘기고. 아, 화질은 조금 아쉽지만 아쉽네. 화질이 아쉽다. 49만 9천원인데. 자, 어차피 살 생각 없었으니까 다른 데 가봅시다. 세계 최고의 다이소 찍먹하고 갈게요. 이게 아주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번 사볼까 했었거든요. 근데 세계 최고의 노트북 백팩을 사버리는 바람에 당근으로 안 사도 돼요. 아, 이거를 왜 사려고 생각했느냐, 이렇게 케이블 같은 거 좀 넣고 다니려고 했었거든요.
보조 모니터 케이블, C타입 케이블 이런 거 은근히 넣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필요가 없어졌다. 오, 새로운 친구가 들어왔다. 에어 펌프. 이야, 차박하는 사람들 쓸 수 있겠는데? 근데 이게 내구성이 어떤가 모르겠다. 5,000원? 가격 좋네. 역시 이 친구만 잘했으면 돼요. 100W 충전 케이블. 세계 최고의 이마크칩. 아, 이거 키보드 가격은 좋은데 이 엔터키가 좀 모양이 골치 아프게 생겼네. 이게 최선인가? 다이소 구경 잘했고요. 화장실 좀 잠깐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특별히 사야 될 건 없는데요. 여기 핸드폰 담을 게 좀 필요해가지고 장바구니 챙겨보고. 허허, 롯데샌드 설레임이라니 골치 아프게 생겼구만. 무화과가 왜 이러나? 흐리멍텅하게 생겼네. 누가 이렇게 뜯었구만. 또 안 산다. 아이고, 이거 이쁘게 벌어진 거 봐라. 별 표시 나면서. 좋아요. 잘했고, 이거는 안 된다. 이것도 별로다. 그렇지, 하우스 귤이 나올 때가 됐지. 지금 하우스 귤 철이에요. 아이, 그래도 비싸네. 14,900원? 예이. 야, 코코넛이 그냥 통째로 들어있네. 맛있겠다. 여기 그냥 위에 푹 찔러갖고 쪽 빨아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야, 감자 2kg에 4,467원? 좋네. 야, 햇땅콩 판다. 기가 막히다. 삶아서 간식으로 드세요. 이게 얼만가? 1kg에 9,980원. 재밌다. 야, 갈치 할인하네. 그렇게 큰 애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싸다. 이 정도에 11,960원이면 싸죠? 야, 여기 조명이 좋은가? 이거 양념게장 무지하게 맛있게 생겼네. 군침이 싹 돌아요. 살 수 없다. 아, 우리 주꾸미 낙지, 아, 잡으러 가고 싶다. 꽃게가 싸네. 이 정도에 30,751원이면 싼 거예요. 1970, 거의 2kg인데. 아유, 좋네, 가격. 아, 우리 세계 최고의 음료가 이만한 게 2,080원이거든요. 안 살 수가 없다. 자, 여기 뭐 구경이나 하고 특별히 살 건 없어요. 이건 뭔가 씩씩하게 생겼네. 뭐라고 써진 거야? 킹 새우튀김 핫도그? 이게 새우라고? 아, 그 뭐 새우 비슷하게 생긴 거 밑에 핫도그가 있네.
그래, 잘 받고. 아, 이게 제정신일 땐 이렇게 생겼구나. 반짝반짝하네. 할인할 때쯤 되면은 요 튀김옷이 벗겨져 가지고 좀 못생겼거든요. 그래도 맛있어요. K-팝 데몬 헌터스 새우깡 와사비 진우. K-팝 데몬 헌터스 보면요, 이 진우가요 어떻게 되냐면 직접 보세요. 못 말리는 신짱 고구마 마탕맛. 고구마 마탕맛이라니 참을 수 없고. 자, 이거 뭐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모델명 그런 건 모르겠어요. 사방을 팔방 찾아봐도 없고. 뭐야 이게. 자, 여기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Carry and Run 텀블러 887ml 이렇게 써있어요. Carry and Run 텀블러 아셨죠? 이거 지금 12,980원이네. 나는 8,900 얼마에 샀는데. 집에 가야겠다. 배가 일단 무지하게 고프고요. 여기 있으면 돈만 쓰지 뭐 좋을 게 없다. 갈게요. 집에 갑니다. 장 잘 봤습니다. 아이고 배고프다. 빨리 집에 와서 밥 먹어야겠어요. 진짜 배가 고프네. 자, 오늘 점심 이거 뭐 지난번에 새우 교자 뭐 그거 사면서 증정으로 받은 건데요. 때려봐야 되고 세계 최고인지는 모르겠고 역시 갈비탕 친구 순후추 때린다. 도서관 간다. 이래야 돼요. 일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하고. 영상 편집만 해도 솔직히 성공인데 하여튼 영상 편집과 일을 하러 도서관 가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말이죠, 오후 4시 반인데 커피를 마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네. 저기 우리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까? 그래 친구 잘 있었나? 나 지금 도서관 가는데 커피 한 잔 할까 말까 고민된다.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말이지. 아이고 우리 친구 어떻게 생각하나. 뭔가 밥을 먹기엔 너무 이르고 커피를 마시기엔 너무 늦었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간이에요. 여기 어린이공원에 지압대가 있대요. 지압대가 있었나? 농구장 옆인데 맨날 지나다니면서 못 봤는데 말이죠. 이따가 퇴근길에, 아니 퇴근이 아니고 저기 하여튼 집에 가는 길에 한번 확인해 봐야지. 이거 누가 이렇게 놨어요? 예? 썼으면 정리를 해야지 말이야. 어? 다음부터 그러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이제 도서관 거의 다 왔어요. 여기는 항상 시원한 길이에요. 도서관 도착했는데 말이죠. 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오면 그냥 적어도 한 배 여기까지는 땀이 주르륵 주르륵 내렸었는데 지금은 그냥 얼굴에 땀 조금 나는 정도? 날씨 진짜 많이 시원해졌다. 물론 이렇게 햇빛 바로 때릴 때는 힘든데 그래도 많이 시원해졌죠? 자, 여기 들어가서 공기 느낌 좋으면 커피 마시고 그냥 보통이면 안 마신다. 과연?
아, 좀 애매한데. 시원하긴 시원하다. 오늘은 커피를 마시지 않겠어요. 뭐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고 생각해보니까 좀 있으면 밥 먹어야 돼요. 자, 화이팅! 자, 지금 도서관에 와 있는데 말이죠. 영상 편집도 당연히 하고 일도 좀 하려고 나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친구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만나죠. 하여튼 도움이 안 된다니까. 정신 차리고 일하고 영상 편집 좀 해보려고 그랬더니 짜식이 말이야. 집 앞에 왔어요. 이제 들어가서 영상 편집 열심히 해야죠. 친구 잘 만나고 집에 들어갑니다. 오늘 친구 만난 영상은 내일 영상으로 넘길 건데, 하여튼 오늘 영상 편집은 최대한 빨리 해보겠어요. 이미 늦었지만 열심히 하겠어요. 내일도 실시간 영상 찍어서 올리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